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노들점
현아쌤입니다.
가람쌤입니다.
이 두 분들 이제 여자 전체 가발 교육을 하러 왔어요. 기존에 잘 하고 계셨는데 오늘은 이제 저를 모델로 해가지고 전체적인 스타일링이라든가 바뀐 레시피대로 교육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일 차적으로 여자 머리를 자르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?
요 앞라인.
그죠, 페이스 라인. 전체적인 이 형태가 중요하지만 가장 일 차적으로 봤을 때 정면에서 보는 모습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해서 교육을 해줄 건데, 다 아는 내용이니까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앞머리 라인을 어느 정도 잡았었어요? 잡아봐요. 자, 원래 타던 대로 한번 타봐봐요. 디자이너 선생님들이라서 딱히 많이 가르쳐 줄 건 없고요. 포인트만 오늘 그냥 배워서 나를 만족시켜라. <laughs> 숙제. 앞으로는 섹션을 탈 때, 자, 눈썹 관자놀이까지 일 차로 이만큼을 타줘야 돼요. 앞머리 기장에 맞춰서 이 눈썹 선보다 한 이 센티미터 길게 잘라줘야지 뽕을 세우거나 파마를 했을 때 좀 더 자연스럽죠? 자, 이 옆에 머리는 페이스 라인까지 가게 잘라주는 게 조금 더 좋아요. 이해 다 됐죠? 네. 할 수 있겠죠? 이제 내 머리에 대고 실습을 할 거예요. 누구부터 할래요?
저부터 할게요.
오케이. 네, 이제 가발을 벗겠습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라인 한번 정리 좀 해주시고요. 아, 이제 가발 많이 적응했어.
그래도 쓰시면서 뭐 불편하신 거는
많아요. 그러니까 선생님들 손길 하나, 가위질 하나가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. 실수를 하면 안 돼. 부담되죠.
네.
가발 쓰는 분들한테 제일 궁금한 거 없어요?
저는 개인적으로 머리 많이 간지러우실 텐데 그걸 대부분 참으시잖아요, 또.
응. 응. 아니야, 이렇게 긁어. 이렇게 긁어. 손질 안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 나왔거든요. 여기는 층을 어느 정도 다 내준 머리이기 때문에 층 너무 잘 냈어. 이제 여기에 웨이브가 들어가면은 되게 예뻐질 것 같아요. 자, 이제 가발을 탈착을 하고 이제 가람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가람쌤. 이 제품은 약간 자체적으로 층이 좀 있기 때문에 정리만 해주시면 가람쌤 머리처럼 나올라나?
아마 이런 느낌으로 지금 층이 다 나와 있어가지고.
음, 아, 지금 우리가 하는 스타일은 레이어 스타일이니까 저 자체로도 지금 기본적으로 층이 나 있으니까 미디움 레이어로 좀 해주세요.
네.
또 마네킹에도 안 자르고 이렇게 하니까 더 좋죠.
너무 좋아요.
제가 인간 마네킹입니다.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 제 머리로 연습도 하고 패턴 뜨는 연습도 한다 하고 선생님들 기술 발전에 제 삭발이 많은 기여를 하고 있어요. 남자 머리랑 여자 머리랑 자를 때 어떤 게 더 쉬워요?
어, 자르는 거는 여자 머리?
음, 자신감이 넘치는군.
나는 솔직히 내 머리보다 가발이 더 이뻐. 가발 쓰고 정말 젊어졌어요. 가발의 다 장점은 불편한 것도 있는데 스타일에서 되게 만족감을 주니까 이게 힘들어도 쓰는 것 같아.
스타일이 주는 만족도가 크니까.
그러니까 이제 우리들의 역할이 중요한 거죠.
아, 임무가 막중해졌다.
자, 요 라인이 중요하거든요. 어, 잘 나왔네. 지금 다시 손볼 데가 없을 것 같아요. 자, 다시 벗도록 하겠습니다. 벗을 때는 뒤에서부터. 아. 자, 이제 현아쌤이 스타일링 해온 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아주 좋아요. 여기를 조금 살, 살려줘 보세요. 그냥 바, 드라이 바람으로. 처음에는 이 볼륨감 있는 게 되게 어색하고 싫었는데 이게 쓸수록 웨이브도 이쁘네?
아주 진짜 흐르듯이 가볍게만 했거든요.
어, 잘하네. 이렇게 드드드드 내가 스스로 해야지. 이거는 낮은 레이어예요. 낮은 레이어는 이렇게 웨이브를 했을 때 예쁘고 손질이 조금 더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 가벼운 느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어, 현애쌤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. 내가 써야 되겠다. 어, 앞머리 기장이 진짜 찰떡이네 나랑. 어, 아주 잘하셨어요. 그냥 가르마 가발도 이 라인대로 잘라주면은 되게 예쁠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가람쌤이 연출해주신 스타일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죠. 뒤에서부터. 이마선도 쓰는 분마다 다 차이가 좀 있겠지만 저는 조금 높게 쓰는 걸 좀 좋아하니까 이마가 워낙 좁다 보니까 가람쌤은 굉장히 웨이브를 포인트를 많이 주셨네요. 이것도 괜찮은데? 아, 나 진짜 왜 이렇게 가발이 잘 어울리지? 이런 잔머리들은 파마를 하시면 좋습니다. 손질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앞머리 펌이나 이런 잔머리 펌을 하시면 또 좋아요. 어, 이거는 좀 성숙해 보인다. 약간 중년 여성들이 <laughs> 좋아할 만한 한번 셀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 다 되게 잘하셨고요. 오늘 우리 쌤들 제 머리로 이제 실전 연습하면서 예쁜 스타일도 해주시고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실전 연습을 많이 하면은 손님들한테 만족을 줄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내 머리 할 거 되게 많아. 이따가 두 분 다 단발머리 다 잘라주셔야 돼요, 오늘.
네. 네.
이 차 교육은 나중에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웰컴. 안녕. 나 가발이 정말 체질인 것 같아. 너무 예뻐.
오늘 저희가 가발을 인조적인 인도에다 하다가 사람 머리를 하니까 확실히 그 둥근 느낌이랑 떨어지는 라인이 좀 달라가지고 확실히 좀 많이 체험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진짜 너무 기존의 레시피랑 좀 다른 것들을 해서 너무 좋았고요. 쉽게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실장님이 딱 신이 딱 먼저 내 머리에 해주라 라고 하신 이 말이 어느 정도 신뢰가 있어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 오늘 너무 잘 배웠어요.
진짜 많은 도움이 됐고 앞으로 더 발전해서 이제 고객님들한테 조금 더 좋은 스타일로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진짜 최고 최고 실장님 최고. <laughs>